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저는 그 Chagee를 마시러 가려고 합니다. 중국에 차를 베이스로 하는 카페들이 꽤 있는데 차 맛이 좀 더 진한 것 같더라고요. 저희 집 밑에 쇼핑몰에 Chagee도 생겼거든요. 생긴 지는 몇 달 됐지만 아무튼 마시러 나갈 겁니다. Chagee 가기 전에 잠깐 마트에 들려가지고 이제 주문을 합니다. 번호가 나오고 다 되면 위챗으로 메시지도 날라옵니다. 쇼핑몰 통해서 갈 수도 있는데 일부러 바깥으로 왔어요. 간판에 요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대왕 Chagee 컵에 꽃차들이 엄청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저희 동네 Chagee입니다. 와, 링링지오스? 谢谢. <laughs> 저는 그냥 기본맛 시켰습니다. 빨대는 항상 요거 얇은 거를 주더라고요. 응? 리아 뭐해? 유모차 뒤져요? <laughs> 끌고 싶어? 아헤, 또 주머니에서 뭐 훔쳤어. 주세요. 리아씨, 뭐 하세요? 응? <laughs> Chagee 요거 컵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싼싼에 한번 구경을 가볼까 합니다. 거기는 또 잘 꾸며놨을 것 같아가지고. Chagee 앞에는 도미노 피자가 있습니다. 그래도 도미노 피자는 맛있더라고요. 피자헛은 별로였는데. 요거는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크리스마스 그림. 귀엽죠? 짧은 카페 타임을 마치고 다시 집으로 가려 합니다. 이거 되게 귀엽네요. 미니. 요번에 미니랑 뭘 콜라보 같은 걸 했나? 귀마개도 귀엽고. 에이, 숑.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리본 달린 니트도 있습니다. 어, 선글라스를 끼고 반짝반짝 분홍색 니트도 있어요. 빨간 겨울 니트. 어? 겨울왕국 노래네? <laughs> 그러게.
겨울왕국 락버전이야?
와, 트리다, 트리.
여기 맥주집인가 봐. 최근에 생긴 건가 봐. 예전에 없었던 것 같아.
그러게, 분위기 좋다.
라이브도 하고.
라이브 카페인가? 크리스마스는 할로윈처럼 뭘 하진 않고 가게들이 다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여기는 할로윈 때 할로윈 음료 먹었던 가게입니다. 여기는 연어 포케 먹었던 그 가게. 저기 위에 산타 모자가 있습니다. 이 가게도 귀엽게 꾸며놨어요. 가게도 조그만하고. 산산 여기 안에도 되게 큰데 항상 잘 둘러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이 늘 많거든요. Chagee 산산시아오짱 점이고요. 이렇게 좌석들이 있습니다. 누굴?
이런 데 어디 가지 않았나?
우리가?
여기 아닌데? 다른 식당인가?
누구랑 갔어? 저기 버거집이 직원분들도 산타복 입고 있고 핫합니다. 리아 뭐해요? <laughs> 저희는 그냥 집 근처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시킨 비빔국수랑 남편이 시킨 토마토 국수가 나왔습니다. 면이 되게 두꺼운 국수예요. 엄청 두껍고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콩. 면이 저번보다 좀 얇아진 것 같아. 리아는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 턱받이라고 왔어요. 턱받이는 필요 없긴 한데 그냥 목도리 개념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직 사 분 정도 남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잔도 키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블루베리 음료예요. 헤이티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나왔습니다. 항상 바쁘고 시끄럽더라고요. 블루베리 음료예요. 근데 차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다이어리 캔이라는 아이스크림 집인데 여기 아이스크림도 맛있어요. 근데 조금 비싸요. 그래서 자주는 안 먹고 소프트콘만 사 먹습니다. 여기 필라 매장인데 빨간색 옷이 엄청 많거든요. 한국에도 있는 건가요? 아니면 중국이 빨간색을 좋아해서 이런 디자인이 나오는 걸까요? 그리고 레고도 있습니다. 레고. 크리스마스 때 고양이 이게 메인인가 봐요. 고양이 가지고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요거 심바 엄청 귀엽죠? 엄청 비싸더라고요. 백설공주 성도 있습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 모나리자도 있네. 헤드위그. <laughs> 리아 신났어 갑자기? 해리포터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위즐리 집도 있고 용 나왔던 그린고트도 있고 마리오도 있습니다. 이게 용 나왔던 그린고트인가 봐요. 멋있네요. 키링들도 엄청 있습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요거 사가지고 차키에 걸고 다녔었는데 여기에도 있네요. 못 빼지롱. 음? 이쪽은 디즈니인 것 같아요. 얘도 있고 업도 있습니다. 업, 업 할아버지, 엘사 성도 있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요런 거 그냥 벽에 한 번씩 붙여볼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재밌어, 리아? 리아를 하려고 했는데 애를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게 빼겠어. 아, 이렇게 리아.
<laughs> 김리아 신났네, 신났어. 응? 재밌어? 리아 집에 안 갈 거야? 응? 집에 안 가요? 안 떨어지지? 어? 어? 여기 뭐야? 저녁이 되었습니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 지금 남편이 리아를 재우고 있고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려고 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짜라란! 오늘 소고기를 먹을 거고요. 요것도 샘스에서 시켰어요. 요거는 참기름이랑 설탕 넣어서 돌린 김치고요. 또띠아에 싸 먹을 거예요. 요거는 마늘 간 거랑 허브솔트, 참기름. 요거는 그냥 쌈장이랑 마늘입니다. 주는 와인입니다. 와인. 무슨 와인이냐면 지인분이 와인을 이렇게 여섯 병을 보내주셨어요. 요거 마실 겁니다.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처음 보는 와인이에요. 지글지글지글. 이, 이. 될까? 망했어? 소주 따르듯이 따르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오, 손 안 뜨거워? 오, 손 타겠다, 손 타겠다. <laughs> 응? <laughs> 하나, 둘, 셋.
리아가 없네.
그러게. <laughs>
응. 이렇게.